전문 무도인들이 판치는 도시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의 장날, 먹거리를 찾아 떠도는 티비 유단장가의 굶주린 두 유도인. 시장 이곳저곳을 헤매다 한 골목으로 접어들고 그들이 멈춰선 곳은 시장 속 올드스쿨 느낌 그 자체의 중국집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어, 어서 와. 어, 오면 안 되는데 오늘 노는 날인데. 오늘 노는 날이야.
어제 왔었는데.
아니 노는 날이 오늘.
어제 말씀드렸지 촬영 한번 한다고.
어, 안녕하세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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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보고 말씀해도 돼요?
뭐 뭐라 그래? 어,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
아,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상당히 고학생이었는데 사장님께서 엄청 뭐 경제적인 뿐만 아니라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지금은 또 잘 돼서 나름 나름 뭐 경쟁 여유도 있고 유튜브 잘 되고 해서 감사한 마음에 어제 찾아왔다가 오늘 한 번 더 이제 영상에 담고 싶어가지고 사장님 어제 제가 볶음밥 안 했어요.
담지 마. 아이 담지 마.
깜빡했는데 약속을 했어.
아니 안 내려도 돼. 이건 안 내려도 돼.
어제 또 두유 챙겨 두유 한 박스, 아니 아니 두유 한 박스까지 받아갔다.
노래네 노랬네. 노랬죠. 꼭 그러더라.
볶음밥도 먹고.
아니야 안, 안 내려도 돼. 안 내려도 돼.
야, 그리고 촬영표 한번 찍어봐.
저기
나중에 말 나오기 때문에 음식값 꼭 내. 나중에 말이 나오기 때문에 <laughs> 돈 떼먹었다고 사장님이 하실지 모르기 때문에.
<laughs> 아니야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.
예전에 와서 볶음밥 사천 원이었거든. 불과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천 원이었다니까 볶음밥이.
어, 어. 아, 진짜요?
근데 내가 여기서 한 그릇 먹고 사장님한테 포장 하나 해달라고 해. 한 그릇 진짜 배 터지게 먹고 사장님이 포장 사천 원인데 그 안에다가 계란 후라이 세 개씩 <laughs> 운동한다고.
아니야.
그때 운동할 때니까 운동한다고 적으로 뭐 경제적으로 다 힘들어 그지 살았거든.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멘탈적인 부분이나 막 너무 많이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지금 잘 됐습니다.
음, 다행, 다행, 어, 다행이야.
어제 말씀드렸지만 <laughs> 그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감사합니다.
어, 다행이야. 아니 우리 티비가 나오더라고.
예?
우리 티비에 나와.
<laughs> 유튜브에.
이거 이거 나와 이게 티비에서. 이거 알아? 이거 알아?
그래 그래.
티비에 나온다니까 봐봐.
한 가지, 그러니까 엄청 가격표도 봤잖아.
어.
엄청 맛있고 사장님이 맛을 상당히 잘 내실 줄 아는데
이게 나온다니까 이게.
많이 안 알려져 있어 학생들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서 감사한 마음도
음.
이거 봐봐 여기 있다니까 이게.
저는 우리 채널 보고 계신다. 어제 말씀드렸거든.
여기 있다니까 이게. 티비에서 나온다니까. 이게 이게 나온대. 티비에서 나온다니까.
하나 주세요.
어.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. 그치?
맨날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한 시간 한 시간 아니면 돼요?
한 시간만 기다려.
원래 두 시간 아닙니까?
어, 오케이, 한 시간. 아, 한 시간이면 돼.
한 시간 됩니까?
어. 한 시간만 기다려.
알겠습니다.
어.
오늘 이 사장님 내가 봤을 때 적게 주셨다. 방송 일부러 부담스러워서 적게 주셨다. 어, 감사합니다. 오늘 적게 나온 거야. 이거 말고.
저희는 스포츠 채널이기 때문에 먹방을 하지 않겠습니다.
자, 먹어라.